저는 이과 이름을 이야기할 때마다 헷갈리는데 과 이름이 정확하게 뭐예요?
저희 과 이름은 보건의료행정과입니다.
보건, 의료, 행정.
네.
그럼 보건도 해야 되고 의료도 해야 되고 행정도 해야 되고.
네.
왜 온 거예요, 이런 과?
환자가 있고 병원이 있는 한 취업은 계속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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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취업을 보고 보건의료행정과가 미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거죠. 취업이 잘 되겠다.
네, 맞아요.
음. 그러면 이 여학생은?
저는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입원하면서 병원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많이 볼, 보게 되었는데 그때 병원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보건의료 행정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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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호과를 가지.
간호과도 <laughs> 간호과도 생각을 했는데 보건의료 행정이 더 잘 맞을 것 같아서.
<laughs> 음. 아, 잘 맞아요. 보건의료 행정은 간호랑 그럼 뭐가 다르죠?
음, 간호는 정말 간호사 일처럼 환자들에게 치료 이런 거를 많이 하는데 저희 보건의료 행정은 치료보다는 살짝 한 발짝 뒤에서 뭐 원무나 예, 음, 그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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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치료가 잘 되도록 그런 행정적인 바탕을 하는 게 있어야
음.
네, 맞아요.
된다 그거죠. 그러면 그 의료진과 비슷한 용어 같은 것도 다 배워야 되나요?
네, 맞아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저희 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 보통 보건의료정보관리사라는 대표적인 자격증을 취득을 하게 되는데 보건의료정보관리사예요.
음, 음. 먼저, 먼, 먼, 보건 의료 정보관리사.
네.
아, 어렵다.
<laughs> 근데 이제 의무 기록을 작성하고 하려면 의학 용어도 알아야 되고 이제 간호사랑 비슷하게 실무에 대한.
예. 음, 음, 음. 어떤 약품, 어떤 무슨 치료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그런 의학 정보를 잘 담아서 그거를 정보를 관리한다 이거죠.
네,
왜냐하면 환자는 개인이니까 개인 정보를 잘 다뤄야 되니까 뭐 이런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어렵다, 어려워.
<laughs>
자, 그럼 교수님은 무슨 과목 가르치세요? 이렇게 어려운 과에서.
저는 그 어려운 과목들도 많은데 그 중에서 또 보건의료 통계, 그다음에 병원 회계 재무,
네. 통계 완전 듣기 싫어. <laughs> 어, 회계 재무. 어, 씨, 완전 싫어, 완전 싫어.
예,
저런 통계나 지금 뭐라 그러셨죠? 회계?
회계 재무 뭐 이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
회계 재무. 아, 그러니까 그 의료 정보에는 이, 아, 뭐지? 가성비. 요즘 말하는 가성비도 따져야 되는 모양이죠.
네, 가성비가. 네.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아까 무슨 정보관리사, 의료정보관리사, 그거 따는 거 국가 자격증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국가 자격증 어떻게 준비해요?
어, 일 학년, 이 학년 동안 과목, 들어야 되는 과목이 있는데, 어, 네, 이수.
음. 음. 아, 이수 과목이 있구만. 그걸 꼭 들어야 되는 거고.
네.
예.
열여덟 개 교과목이 필수입니다.
아, 열여덟 개가 교.
네.
그러니까 무조건 보건의료 행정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학과에서만 개설할 수 있는 그런 학점을 들어야 된다 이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다음.
또 다음에 방학 때 특강 같은 거를 더 집중적으로 국가고시를 위해서 그 수업을 듣는 다음에 그 이제 시험을 보는 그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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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거기에 국가 자격증 통과율이 좋아야 될 텐데.
네. 저희가 시험을 보면 일단 합격률은 원래 워낙 자체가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저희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시험을 보면.
모두 시험은 지원하나 예, 정말로 마지막까지 통과하는 학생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
네. 관심 있는 학생들이, 네.
그럼 이 두 학생은 그 오십 퍼센트에 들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아니, <laughs> 자기만의 비, 비법이 있는 모양이지?
<laughs> 네.
음,
어, 저희 교수님들 알려주시는 것만 잘해도 저희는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아, 그래요. 어. 근데 지금 몇 학년이죠?
저 이 학년이에요.
저도 이 학년이요.
이 학년. 그럼 이제 졸업하는데 보건의료 행정과가 이제 삼 년제로 바뀐다 그러죠. 근데 이제 삼 년제로 갈 만한 그런 학과인데 지금 이 년제로 운영을 해서 지금 졸업을 한다는 건데
네.
네.
버겁지 않아요?
준비하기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로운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삼 년제로 개편이 되면서 좀 더 여유롭고 집중적으로 합격률을 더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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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제 시험은 쳤어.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희가 그 심화 과정이 있는데 그 심화 과정을 통해서 한 번 더 볼 수 있는 자, 자격이 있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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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할 수 있는. 아, 그렇군. 아, 그건 좀 다행이다. 그죠?
네.
국가고시가 일 년에 한 번 있습니다.
아, 일 년에 한
네.
네.
번이니까 시간을 버는 의미인데 이제 심화과정에 들어와서 학사를 도전하는, 같이
어, 네.
네.
하는. 아, 그러면 이제 어떤 학생들이 우리 보건의료행정과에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실습을 나가서 굉장히 많은 어떤 이런 걸 필요로 하겠다라는 걸 많이 생각이 느꼈는데 환자랑 커뮤니케이션 일단 잘 돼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직원들 간의 소통도 많이 돼야 될 것 같고 어, 네.
음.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은 학생들이 왔으면 좋겠다.
네, 맞습니다.
후배들이. 또 우리 친구는.
저는 병원, 병원에 관심이 많이 가 있는 그런 친구들이, 왜냐면 병원에서 쓰는 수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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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병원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관심 있는 학생들이 왔으면 좋겠다.
음, 네.
교수님 입장은 어떤 학생이 왔으면 좋겠습니까?
저는 모두 다 받습니다. 다 받아서 저희가 잘 양성을 해서 좋은 데 취업을 시키는 게 목표고요.
<laughs> 어, 교수님이 방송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듣기로는 보건의료 행정도 저 무슨 평가 인증을 받는다고 들었는데 평가 인증 들어봤어요?
네.
네.
그거 우리 통과됐잖아요.
네, 저희가 작년에 이제 보건의료 인증평가에서 저 인증을 받아서 오 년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죠? 네. 음. 그 오 년 인증을 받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저희가 그거 인증을 받지 못하면 보건의료정보관리사 시험을 아예 자격이 없습니다.
음. 볼 자격이 없.
음.
아, 그렇군요.
네.
어, 보건의료 행정 잘 될 것 같네요. 어, 인증도 받고, 네, 취업도 잘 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것 같고.
음.
우리는 어떻게 훈훈한 마무리를 할까요? 보건의료 행정 파이팅!
화이팅!